이제 3장 1절에서 이제 8절까지의 내용들을 보면 여기에 보면요, 여기는 이스라엘 나라의 지도자들의 타락상이 나옵니다. 지도자들의 타락을 먼저 언급하세요. 그러면 회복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지도자들이 먼저 자신의 죄악을 알고 회개해야 돼요. 회개 없이 회복은 없습니다. 그럼 이스라엘이 어떻게 지도자들이 어떻게 타락했는지 먼저 잠깐 보면요. 이 9절부터 그냥 바로 <laughs> 말씀을 전하고 싶지만 또 1절부터 8절의 말씀을 봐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 9절의 은혜가 진짜 은혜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절, 3장 1절에 보면 패역하고 더러운 곳, 포악한 성읍이 화 있을진저. 패역하다. 하나님 반역했다는 거예요. 그 나라가 모반했다는 것이죠. 조선시대 때 왕을 배역한, 하나님을 배역한 그 세대, 더러운 곳, 어떠한 영적으로 다 타락했다는 것이죠. 포악한 그 성읍, 포악한 폭력이 난무하고 막 도덕적으로 다 타락해 버렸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돼 있는가? 이 성읍들이 화 있을진저 이랬는데, 그럼 왜 패역하고 더럽고 포악한 성읍이 되었는가? 2절에 나옵니다. 그가 명령을 듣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아요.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교훈을 받지 않습니다. 자기들의 생각과 자기들의 뜻과 자기들이 옳다고 생각하는 대로 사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서 그 사람들 여호와를 의뢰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아요. 그냥 내 뜻대로 사는 거예요. 내 뜻을 도와달라 할 때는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나를 맞추진 않아요. 자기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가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면 왜 이렇게 패역하고 더럽고 포악하게 되었는가? 2절에 보면요, 명령도 듣지 않고 교훈도 받지 않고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고 자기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누가? 지도자들이. 3절에 보면요, 그 가운데 방백들은 부르짖는 사자요. 방백들, 그 백성의 지도자들, 뭐 사자처럼 그렇게 막 포악하다 이제 그런 말입니다. 재판관들, 저녁 이리와 같다. 선지자들, 경솔하고 간사하다. 제사장들, 성소를 더럽히고 율법을 더럽혔다. 지도자들이 이렇게 여기 방백들, 재판장들, 선지자들, 제사장들 다 타락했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방백들, 재판장들, 선지자들, 제사장들이 회개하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교훈을 받으면 이 9절에서 시작되는 은혜가 임하는 것이죠. 근데 회개 없이 여러분 방백들은 여전히 죄를 행하고 있으면서 하나님 은혜 주십시오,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스바냐서는 그게.
5절에 보면요. 근데 여기서 참 하나님께서 항상 심판을 하시면서 자꾸 반전을, 자꾸 이게 엉뚱한 반전을 말씀하십니다. 5절에 보면요. 그 가운데 계시는 여호와는 의로우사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시거늘 거늘 불의한 자는 수치를 알지 못하는도다. 그 가운데, 그 불의한 지도자들 가운데 여호와께서 계시는데, 근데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비추신대요. 그 지도자들은 아침마다 빠짐없이 불의를 행하고 악을 행하고 자신의 그 완악함, stubbornness, 그 완고함을 바꾸지 않아요. 계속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빠짐없이 그 백성을 향해서 공의를 행하신대요. 얼마나 참 <laughs> 은혜로우시고 이 충격적인 하나님이십니까? 이 악을 행하는 그 백성 가운데 여전히 계시면서 아침마다 빠짐없이 자기의 공의를, 그럼 하나님의 공의를 비추시면 뭔가 이 반전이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일어날까요? 그러면 이렇게 악한 시대 가운데서 여기 말씀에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7절하고 8절에 나옵니다. 우리 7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르기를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그리하면 내가 형벌을 내리기로 정하였지만 너의 거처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나 그들이 부지런히 그들의 모든 행위를 더럽게 하였느니라. 예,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나의 교훈을 받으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지도자들이 다 타락했어요. 세상이 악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심판만이 남아있어요. 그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뭘 해야 될까요? 세상이 다 악하게 돌아가요. 그때 뭐 해야 될까요? 7절에서는요. 너는 오직 나를 경외하고 교훈을 받으라. 이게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이걸 다른 번역에 보면 너만은, 다른 사람들이 다 그렇게 악을 행하고 뭐 재판장들, 여기 방백들, 선지자들, 제사장들이 다 타락해가지고 그렇게 타락할 때 너만은 그러지 말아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여러분, 오늘날 많은 이 교회들이 지금 욕을 먹고 있어요. 세상에 타락하고 있고, 심지어 교회 성도들조차도 거기에 가담을 해가지고 함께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뭐냐면 너만은 그러지 말아라.
그러면 그렇게 이 교회가 참 세상에서 덕이 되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서 네가 대안이 되라는 거예요. 네가 대안이 되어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라. 너만이라도. 그 말입니다. 지금 다른 사람 말하지 마십시오. 나만이라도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고 하나님의 교훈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그 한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것이 이 스바냐서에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거고요. 다른 한 가지 표현은 8절에 나오는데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일어나 벌할 날까지 너희는 나를 기다리라. 기다리라는 거예요. 악이 막 관영했을 때 여러분이 심판관이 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입니다. 누가 누굴 심판해요? 죄인이 죄인을 심판합니까? 하나님을 기다리라는 거예요. 내가 뜻을 정하고 나의 분노와 모든 진노를 쏟으려고 여러 나라를 소집하며 왕국들을 모으리라. 온 땅이 나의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나를 기다려라. 너희들은 너희들 할 일 하면서 내가 너희에게 맡긴 일을 묵묵하게 하면서 나를 기다려라. 내가 반드시 그 모든 것을 심판할 것이다. 소멸하는 불로 심판. 나를 믿어라. 나 못 믿겠니? 하나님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다 보고 있고 나는 정의롭고 공의로운 하나님이기 때문에 내가 심판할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심판은 나에게 맡기고 너희들은 너희 할 일을 하여라. 이것이 하나님의 이 권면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여기요, 질투의 불에 소멸되리라. 하나님의 질투의 불이 이제 다 심판의 불이 되어가지고 소멸한다. 이제 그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9절에 보면요, 9절부터 이제 갑자기 이런 심판의 메시지가 막 나오다가 갑자기 그때에, 그때 때가 어떤 시간의 전환입니다. 어떤 한 때가 온다는 거예요. 9절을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하리니. 그때 갑자기 반전이 일어나요. 그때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한 가지라는 것은요, 하나가 되어 한 마음이 되어입니다. 하나가 되어 나를 섬기게 한다. 나를 예배하게 한다. 이 놀라운 말씀인데요. 아니 그렇게 포악을 행하고 지도자들이 다 타락하고 백성들이 다 우상숭배하고 있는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내가 나를 기다리라 그러고 소멸하는 불이 되겠다고 하시면서 그때에 어떤 한때가 오는데 그때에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신다. 그리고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다. 한 가지로 나를 섬기게 되는 그러한 날이 오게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요, 이제 이거 어떻게 이렇게 되는가? 이 소멸의 불이, 질투의 불이 소멸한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질투의 불이, 질투라는 건 뭘 전제한 거예요? 사랑을 전제한 거죠. 그러니까 이 질투의 불이 심판을 하지만 이 심판이 이 질투의 불이 어디로 떨어지냐면 신약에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떨어진 거예요. 이 질투의 불이, 진노의 불이. 그러면 이 질투와 진노의 불이 십자가에 떨어져서 십자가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께서 그 모든 하나님의 심판을 다 받아주심으로 해서 그분의 사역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때에 내가 하나님께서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게 가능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걸 믿는 자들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들이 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대요. 그 부정한 입술로 뭐 지도자들이 잘못됐다, 방백들이 잘못됐다, 제사장들이 잘못됐다, 다 그런 말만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근데 그런 말만 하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한대요. 여호와의 이름은 뭐죠? 하나님 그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여호와 라파, 하나님이 나를 치료하셨다. 여호와 로이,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이 내 인생에서 준비하신다. 내가 경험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전에는 뭐 했는데? 부정한 입술로 부정하다, 비방하고 논단하고 판단하고 맨날 그것만 하는 거예요. 그게 의인 줄 알고. 그 의 아닙니다. 뭐가 의냐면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고, 하나님의 교회는요, 주님의 몸입니다. 제가 욕먹는 건 괜찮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여러분들 배우자를 욕하면 어떻게 돼요? 그건 또 다른 문제죠. 하나님께서요, 교회를 뭐라 그랬냐면 주님의 신부라 그랬어요. 그럼 교회에 대해서 함부로 말씀하시면 하나님이 내 영광스러운 신부라고 하셨기 때문에 뭐 세상은 그럴 수 있어요. 하나님 모르니까. 근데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잘 알아요. 근데 그 입술을 변화시켜서 결국 영광스러운 입술이 돼. 그래서 여기 보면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한 가지로 교회가 하나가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가 될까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서 성도들이, 그 백성들이 자신의 생각들이 뭐 맞춰져 가지고 조율돼 가지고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십자가 안에서, 부활 안에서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나를 섬기게 된다. 이런 놀라운 반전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것이 복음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 안 믿으면요, 변화 없어요. 100년을 아무렇게 100일 기도, 1000일 기도를 해도 소용없습니다. 이 복음을 받아들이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보면요, 내가 여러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한다 그랬거든요. 인간의 입술은요, 스스로 깨끗하게 못합니다. 제단 숯불로 지져야 돼요. 내가 노력을 해서, 내가 조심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안 돼요. 하나님의 성령, 소멸의 불이 성령의 불이 되어서 성령의 불로 나를 태워주시고 지져주실 때 내가 내 그 능력으로 지우지 못하는 얼룩들이 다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하나님 성령의 능력으로 되는 거예요. 그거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그거 인정하셔야 되고요. 교회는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그 입술이 다 하나가 돼야 돼요. 하나. 뭘로? 여호와를 높이는 입술로 다 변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 한 마음이 돼요. 그러면 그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시고요. 그럼 마귀가 교회를 깰 때는 어떻게 할까요? 그 반대의 수순을 밟게 하시는 거예요. 정신을 차리셔야 됩니다. 교회에서 우리가 뭘 말해야 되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나에게 베푸신 그 감사. 그러니까 교회 오면 얼굴이 밝아야 돼요. 부흥하는 교회는요, 다 가보면 압니다. 얼굴이 밝고 성도들이 이야기하는 게 다 하나님의 은혜를 이야기하고, 그러면 그냥 저절로 부흥이 돼요. 그러니까 벌써 거기 하나님의 영이 계시다는 거예요. 근데 힘든 교회들 가보면요, 얼굴이 막 힘들어요. 뭐 얘기하는 것도 다 뭐 힘든 얘기만 하고. 10절에 보면요, 이 우상숭배를 하던 그 백성들이 변화되어 가지고 구스강은 먼 곳입니다. 거기서 예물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을 섬기게 됩니다.
11절에 보면 그날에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날입니다. 내가 내게 범죄한 모든 행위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지 아니할 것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한대요. 우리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나님 여기 말씀해 주시는데요. 그때 내가 내 가운데서 교만하여 자랑하는 자들을 제거하여 내가 나의 성산에서 다시는 교만하지 않게 할 것임이라. 수치를 당하지 않으려면요, 교만을 버리면 됩니다. 간단해요. 수치가 뭐예요? 여기서 수치와 모욕이. 내가 내 힘으로 한번 해보겠다는 거예요. 그럼 겸손은 뭐예요? 스바냐에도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은 여호와를 찾으라. 겸손은 뭐냐면요, 하나님, 저는 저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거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를 구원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게 겸손한 자들입니다. 그 교만을 버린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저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 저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이게 교만을 버린 자들이라는 거예요. 교만한 자들은요, 아직도 각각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내 생각이 맞다, 네 생각이 맞다, 그거 가지고 백날 해보십시오. 교회가 세워지나. 12절에 보면요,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하나님께서 남겨주. 이것은 무엇이냐면 교만을 버리고 자기 생각도 버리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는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들을 남겨주어가지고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게 한, 하나님 그들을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14절부터는요, 여기서는 이제 그 은혜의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는 14절에 보면 시온에 따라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으로 말미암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즉 기뻐하라는 것이죠. 왜 기뻐해야 되죠? 15절에 보면 여호와가 형벌을 제거하였고, 여러분, 우리가 성도들이 왜 기뻐해야 됩니까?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나 같은 죄인을, 나 같은 이 형편없는 죄인의 모든 것을 십자가에서 다 형벌을 제하해 줬으니까 그것만 생각하면 기쁜 것이죠. 다른 거 어떤 기쁨을 찾으시나요? 네, 그 기쁨이 있으셔야 돼요. 교회 오면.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하나님 구원하셨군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게 곤고하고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이죠. 원수를 쫓아내며, 여러분, 그 마귀의 머리가 박살났어요. 마귀가 막 우리를 공격하는 건요, 그건 묶인 개가 짖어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우리 공격 못합니다. 그냥 가던 길 가시면 돼요.
공포감만 조성하는 거예요. 그 공포감에 왜 흔들리십니까? 마귀는 우리 이제 어떻게 못해요. 왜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부활의 은혜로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그 원수들이 다 쫓겨난 거예요. 쫓아냈다. 이스라엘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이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그 백성 가운데 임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뭐가 우리의 기쁨이 되어야 되냐면, 하나님이 참 나를 구원해 주셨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심으로 우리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를 비춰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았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나에게 오늘 이렇게 감사한 한 날을 주시고 이 아침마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이 인자로 나를 비추어 주시니 얼마나 감사한가. 이런 마음이요, 일어날 때부터 계속 이것이 우리의 마음의 저변에 깔려 있어야 돼요. 우리가 이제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16절에 보면요, 그날에 예루살렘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는 것은 이제 이렇게 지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할 일을 하라. 17절, 우리 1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예, 참 은혜로운 말씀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한다는 것만 들었는데요, 이 스바냐 3장 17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신대요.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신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 가운데 계신다는 거예요. 그는 구원을 베푸시는 전능자라는 것은요, 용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싸워서 그 구원을 쟁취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 우리 가운데 계신다는 거예요. 얼마나 은혜가 됩니까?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너무 기뻐하신대요. 아니, 우리가 뭘 잘해서 기뻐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기쁨을 올려드릴 만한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그 일 때문에 기뻐하실까요? 그럼 이런 일을 하면 기뻐하고 이런 일을 안 하면 안 기뻐하고, 지금 그런 기쁨이 아닙니다. 우리의 존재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어떤 존재? 겸손한 존재, 교만을 버린 존재. 교만을 버렸다는 건 뭐죠? 하나님, 이제 저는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저는 저 구원 못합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저의 이 더러운 입술을 저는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제단 숯불로 저를 지져주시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으로 저를 깨끗하게 해주셨사오니 오직 하나님만 경배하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이게 구원받은 성도거든요. 이 성도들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성도가 뭐를 했기 때문이 아니라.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잠잠히. 예? 우리의 어떤 행위에 근거해가지고 우리를 사랑 못합니다. 그렇게 하면요, 다 그렇게 해서 사랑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질투의 불로, 소멸하는 불로, 성령의 불로 바꿔가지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거예요. 엄청난 사랑이죠. 잠잠히 사랑하시며. 그러니까 이 변함없는 사랑이에요. 끊임없는 사랑. 우리는 변덕스럽지만 하나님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그러니까 섬기는 것도요, 이 겸손하게 섬겨야 돼요. 겸손하게 섬긴다는 건 뭘까요? 내가 어떤 존재인지 알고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섬기는 것이죠. 섬길 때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섬길 때 조금이라도요, 내가 이것을 해가지고 인정받겠다라는 마음이 있으면요, 그거 불태우셔야 됩니다. 그거 안 태우면요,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내가 섭섭한 일 당하면, 아니 내가 교회를 어떻게 섬겼는데 나한테 이렇게 할 수가 있는가? 그게 인정받고자 한 사람들에게 나오는 반응. 저도 그런 반응이 나올 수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죽여야죠, 그거. 성령의 불로 태워 죽여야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섬기면 섭섭한 일 당할 때 어떤 반응이 나와야 되는지 아세요? 나를 섭섭해해요. 아유, 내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잘 섬기지 못했나 보다. 내가 하나님 부족한 저를, 하나님 저의 이 부족함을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나를 섭섭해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섬김 자들입니다. 교회 헌금을 많이 냈어요. 근데 거기 내 의가 들어가 있어요. 내가 이 교회 헌금을 어떻게 했는데 나한테 이렇게 대할 수 있어? 그게 그분의 시험거리입니다. 그걸 넘어가셔야 돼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이렇게 드리는 것이 의가 되었는데 하나님 오직 겸손하게 하나님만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십시오. 이런 기도가 나와야 돼요. 그게 겸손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는 자들이고 이 기쁨의 이제 근원이 되는 것이죠. 네. 여기 이제 뒤에 보면요, 19절에 보면 그때 다 그때는요, 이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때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을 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시리라. 하나님이 그 백성에게 칭찬과 명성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20절 마지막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그때 너희를 이끌고 그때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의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칭찬과 명성을 주시겠대요. 그 백성에게. 예, 얼마나 은혜롭습니까? 이 칭찬과 명성은요, 여호와의 이름과 연결된 칭찬과 명성입니다. 내가 뭘 잘해가지고 칭찬과 명성을 내가 높아지고 내가 높아짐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이름이 높아져서 그 자비로운 이름, 그 나를 구원하시고 포기하지 않는 그 여호와의 이름을 내가 겸손하게 믿을 때에 그 이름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스바냐서 3장의 말씀을 같이 나누었는데요. 이 소멸의 불이 성령의 불로 전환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도말하시고 우리에게 새 마음과 새 영을 주셔서 한 마음과 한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게 하고 겸손하게 하고 교만을 다 제거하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우리를 기뻐하시고 우리를 즐거워하시고 또 우리의 명성과 명예를 회복시켜 주시고 이 하나님이 모든 일을 행하신다는 거 얼마나 은혜로운 말씀입니까? 이러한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또 성도님들 가정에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에게 우리 교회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예, 우리 같이.